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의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나스닥 이 퍼센트대 넘는 폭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장중에 삼 점 팔 퍼센트까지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장중에 사천이백 선을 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데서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지고 있으며, 특히나 빅테크 종목, 물론 실적에 따라서 약간의 애프터장 변화가 있겠지만, 어, 현재 빅테크 종목들이 큰 상승이 나오면서 나스닥이 큰 상승이 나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면에 현재 빅테크를 제외한 나머지 가치주, 헬스케어, 에너지 섹터들도 하락하는 모습을, 아, 반대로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장 상황들 하나씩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Fear and Greed Index입니다. 아, 현재 탐욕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으며 에프오엠씨 결과가 우호적으로 나온 이후 상승, 그리고 오늘 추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시장은 탐욕을 향해 가고 있으며 극도의 탐욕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벌써 공포 탐욕 지수가 칠십일로 올라섰고 put call ratio가 지금 현재 영 점 칠팔로 낮은 수준에 있습니다. 즉 현재 증시의 상방에 베팅하는 사람들이 하방에 베팅하는 사람보다 더 많다라는 뜻이며, 이 일을 기준으로, 어, 일보다 내려가면 상방에 베팅하는 사람들이 늘어난다는 얘기입니다. 즉 약간의 시장에 과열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약간은 탐욕을 조심해야 될, 조심해야 될 부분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렇다고 해서 증시가 큰 조정이 오진 않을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약간의 약조정은 나올 가능성이 있으며 현금이 뭐 영에서 십 퍼센트, 전체 포트의 영에서 십 퍼센트이신 분들은 현금 비중을 확보할 수 있는 찬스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미국 부동산입니다. 에프오엠씨에서의 미국 부동산 가격이 지속적으로 하락할 것이라는 제롬 파월의 발언이 있었는데 일단은 크게 조정이 되지 않는 모습입니다. 미국의 실제 부동산 가격은 아직까지 꺾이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어, 이번 주 발표된 십일월 에스앤피 케이스 실러 부동산 가격 지수만 보더라도 하락 추세를 걷고 있긴 한데 생각보다 그 하락폭이 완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부동산은 금리 인상의 효과를 증시보다 훨씬 늦게 받기 때문에 몇 개월은 더 지켜봐야겠지만, 아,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크게 내려오지 않는다라면 연준이 긴축을 더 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점 참고로 봐주시고 부동산 시장도 유의 깊게 봐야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기관들의 포트폴리오입니다. 아, 운용자산 일억 달러가 넘는 기관들은 모두 에스이씨 증권거래위원회에 매 분기가 끝날 때마다 십삼 에프라는 공식 자료를 제출을 합니다. 베일리 기포드의 자료였는데 최근 들어서, 에, 쇼피파이 많이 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 사 분기 베일리 기포드는, 어, 현재 이렇게 매매 현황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어, 지금 현재 오래전에 매수해둔 테슬라는 조금 팔고 있는 모습, 그리고 모더나를 가장 많이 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포트, 포트로 보면 첫 번째로 가장 많이 들고 있는 종목이 모더나, 그 다음으로는 엠이엘아이, 아이엘엠엔, 그 다음 테슬라, 티에스엘에이, 그리고 아마존, 엔비디아, 쇼피파이, 핀두어드 순으로 지금 보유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국민연금의 미국 주식 포트폴리오입니다. 국민연금은 아직 사 분기 십삼 에프를 공개하지 않아서 삼 분기 마감 기준 자료로만 확인이 가능한데, 미국 주식으로 사십팔 billion 정도를 그, 금액을 굴리고 있으며 애플과 마소, 피비유에스라는 이티에프를 가장 많이 투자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아마존, 뭐 테슬라, 아이브이비, 구글 등을 지금 보유하고 있으며, 애플의 추정 평단가는 겨우 지금 현재 사십육 점 오 달러에 불과하며 이천십사 년 삼 분기에 매수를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경제지표입니다. 지금 현재 경제지표 발표가 되었는데, 어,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예상보다 적게 발표되었으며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예상보다 적게, 그리고 임금 상승률은 꺾이는 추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렇게 고용이 좋은데 증시가 오르는 이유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연준이 중요하기보다는 임금 상승률이 꺾이고 있다는 데서, 어, 지금 현재 단위 노동비용이 꺾이고 있다는 데서 지금 현재 임금이 꺾이게 되면 인플레이션이 꺾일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어, 증시는 호재로 작용이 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에프오엠씨에서 연준은 고용도 좋으면 침체도 피하고 물가는 내려가는 연착륙 가능성을 높게 바라봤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고용이 괜찮게 나오고 물가가 내려가는 상황에서 이제 좋은 고용은 연착륙 가능성 증가로 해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빅테크가 크게 오르면서 특히나 메타가 이십이 퍼센트 폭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메타의 시가총액 순위가 굉장히 많이 회복된 수준을 보여주, 보여주는 자료입니다. 일월부터 진행된 증시 반등세로 테슬라와 엔비디아 그리고 메타까지 모두 시총 순위를 많이 회복한 모습이고, 테슬라는 세계 시총 칠 위, 엔비디아 팔 위, 메타가 십일 위로 올라서는 모습이고, 서서히 다시 이천이십일 년에 시총 순위가 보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증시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지금 현재, 어, 기관들이 크게 많이 못 샀기 때문에 기관들이 좀 더 투자를 한다라면 증시는 추가 상승 여력도 물론 존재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즉 현재 시점에서 조정은 얕게, 어, 지금 상승은 길게 올 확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다우는 영 점 이삼 퍼센트 하락, 나스닥 이 점 구삼 퍼센트 상승, S&P500 일 점 이구 퍼센트 상승으로 사천백칠십이 포인트, 사천이백 포인트에 근접을 한 모습입니다.
유가는 추가 하락하면서 유가의 하락은 증시의 호재로 지금 작용이 되고 있으며 유가가 칠십오 점 칠육으로 다시 내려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연가스도 여전히 하락 추세에 있으며 달러 인덱스가 소폭 상승하였으나 미미한 수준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빅스도 사 퍼센트대 상승하였으나 이십 이하인 십구 점 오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년물 십 년물 국채금리도 큰 변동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빅테크, 애플, 마소, 구글, 아마존, 테슬라, 엔비디아 등등 상승이 나오면서 나스닥의 상승을 이끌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큐큐큐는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어낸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알에스아이가 칠십삼으로 과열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씨씨아이도 백구십사 점 사삼으로 이백에 근접을 했으며 오십이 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은 마이너스 십육 점 칠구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피아이도 마찬가지로 알에스아이가 육십팔 점 팔오, 칠십에 근접을 했으며 씨씨아이가 백구십삼 점 오일, 오십이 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이 불과 마이너스 십 점 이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또한 최근 들어서 제가 중소형주 강조드리고 있는데 중소형주, 어, 지금 현재 SoFi 같은 경우는 오늘 팔 불 때도 장중에 뚫어내는 모습을 보였으며 이렇게, 어, 디즈니, 뭐 세일즈포스 등, 어, 지금 현재 이 구간, 빨간색 구간을 버티지 못하고 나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이 구간을 버티신 분들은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하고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 구간을 버티신 분들은 계속적으로 미국 주식을 홀딩하는 게 맞고, 어, 특히나 이 구간 버티신 분들은 수익이 반드시 올해 내년에 나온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